요즘 혼자 지내는 노년 남성들이 얼마나 많은지 눈치채셨나요? 어쩌면 당신도 그중 한 명일 수도 있고 주변에 그런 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이 주제는 포럼이나 수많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많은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사람마다 이유는 다르겠지만 특정한 주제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며 더 큰 그림을 그려냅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고 읽은 것을 바탕으로 왜 많은 노년 남성들이 혼자 지내는 것을 선택하는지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주 논의되는 몇 가지 주요 이유를 살펴보고 어쩌면 당신의 여정에 공감되는 부분을 찾을 수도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자유와 독립입니다. 많은 노년 남성들이 그 어느 때보다 자신의 독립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수십 년 동안 관계나 결혼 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공간을 갖고 타협 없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자유를 누리는 것에 익숙해진 거죠. 한 남성은 이혼 후 하이킹과 여행에 대한 사랑을 되찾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여행을 예약하거나 주말에 떠나기 전에 누구에게도 확인받을 필요가 없어진 거죠. 자신의 자율성을 되찾는 데서 오는 특별한 기쁨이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은 또한 파트너십의 모든 것을 맞출 필요 없이 자신의 스케줄에 맞춰 하루를 계획하고 취미를 즐기고 소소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일상적인 자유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유튜브에서 50대 남성들이 오토바이나 정원 가꾸기처럼 이전에는 시간이 없었던 새로운 열정을 갖게 되어 기뻐하는 댓글을 많이 봤습니다. 두 번째, 이전 관계로부터의 감정적 짐과 소진입니다. 어떤 남성들에게는 혼자 지내는 것이 감정적인 자기 보존의 문제입니다. 힘든 이별, 이혼, 심지어 배우자의 상실을 겪었다면 관계가 얼마나 소모적일 수 있는지 이해할 겁니다. 한 남성의 댓글이 기억에 남습니다. 두 번의 결혼 실패 후 다시 시작할 에너지가 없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더 행복합니다. 이러한 감정은 많은 플랫폼에서 반복됩니다. 또 다른 실패한 관계를 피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감정적 대가를 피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덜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많은 노년 남성들은 낭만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감정 노동에 대해 걱정할 필요 없이 더 조용하고 안정적인 삶에 만족합니다. 셋째, 재정적 고려사항. 재정적인 문제는 종종 그 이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든 남성들이 오랜 시간 열심히 일해서 쌓아온 삶을 뒤로하고 싱글로 남는 것을 선택하는 데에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남성들은 자신의 재정 상황에 대한 통제력을 유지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는 커뮤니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주제였는데 한 사용자는 다시 모든 것의 절반을 잃을 위험을 감수하기에는 너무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혼을 겪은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데 따르는 재정적 불안정에 대한 현실적인 두려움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취미, 여행, 미래 투자 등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돈을 쓰는 능력을 즐기는 것일 뿐입니다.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노력의 결실을 평화를 가져다주는 방식으로 즐기는 것입니다. 넷째, 변화하는 관계에 대한 기대. 관계의 양상은 특히 다른 시대에 성장한 나이든 남성들에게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정상적이고 당연하게 여겨졌던 관계의 모습, 예를 들어 성역할이나 파트너십이 작동하는 방식 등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어떤 남성들은 현대적인 역학관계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거나 오늘날의 연애 문화에서 자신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낍니다. 한 신사는 저는 dating 앱을 이해하지 못하고 가벼운 만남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구식이고 연애 시장이 너무 많이 변해서 제가 속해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라고 완벽하게 설명했습니다. 동반자를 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얻는 방법이 바뀌었고 많은 남성들이 그러한 과정을 거치는데 관심이 없을 뿐입니다. 다섯째, 고독과 자기 만족의 즐거움. 어떤 남성들은 혼자 있는 것이 더 행복하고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과소평가하는 부분입니다. 고독을 외로움의 신호가 아닌 긍정적인 것으로 받아들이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 커뮤니티 사용자는 저에게는 강아지, 취미, 그리고 평화가 있습니다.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싱글인 것을 외로운 것과 혼동하기 쉽지만 많은 나이든 남성들은 자신이 외롭지 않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들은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취미에 몰두하거나 단순히 조용한 일요일 아침에 커피 한 잔을 즐기는 등 자신만의 방식으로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남성들은 자신만의 조건으로 사는 삶이 엄청나게 보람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섯 번째, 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워서입니다. 이건 많은 사람들에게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한번 상처를 받으면 다시 마음을 열기가 어렵습니다. 온라인 포럼에서 배신이나 실연을 겪은 후 다시는 그런 취약한 입장에 자신을 두려워하는 남성들의 이야기를 수없이 읽었습니다. 한 남성은 전 부인이 20년 결혼 생활 끝에 바람을 피웠습니다. 다시는 그런 사람을 믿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앙심을 품은 게 아니라 자기 보호 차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정적인 회복력이 약해지고 또 다른 고통스러운 이별을 겪을 가능성은 일부 남성들이 감수하고 싶어하지 않는 위험입니다. 일곱 번째, 자신만의 방식으로 관계를 즐기는 것입니다. 일부 나이든 남성들에게 싱글로 지내는 것은 관계를 완전히 포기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싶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나이든 남성들은 구속에 대한 압박 없이 가볍게 데이트를 하거나 친밀한 우정을 유지하며 관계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한 신사는 정기적으로 만나는 친한 친구 그룹이 있고 데이트를 함께하는 동반자도 있지만 둘 다 독립성을 너무나 즐기기 때문에 함께 살거나 결혼할 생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복잡한 문제 없이 동반자 관계를 즐기는 것이죠. 이러한 새로운 관계 모델은 여전히 관계를 갈망하지만 전통적인 관계의 무게를 원하지 않는 많은 나이든 남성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여덟 번째, 개인적인 성장과 자기 발견입니다. 많은 나이든 남성들은 개인적인 성장, 건강, 자기 발견에 집중하기 위해 싱글로 지내기로 선택합니다. 저는 오랜 결혼 생활이 끝난 후 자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진 한 남성의 이야기를 접했습니다. 그는 항상 궁금했지만 시간이 없었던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에게 싱글로 지내는 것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추구가 아니라 최고의 자신이 되기 위한 노력입니다. 어떤 남성들에게는 혼자라는 사실이 건강, 체력, 정신건강, 창작 활동에 집중할 시간과 자유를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선순위가 바뀌어 관계가 더 이상 최우선 순위가 아닐 수 있습니다. 대신 많은 노년 남성들은 직업, 취미, 심지어 지역사회 활동에 집중하면서 다른 영역에서 만족감을 찾습니다. 한 남성은 은퇴 후 젊은 기업가들을 멘토링하는 데 전념하면서 낭만적인 관계가 줄 수 없는 목적, 의식과 의미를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우선순위 변화는 자녀가 성장하거나 직업이 안정되거나 은퇴한 후에 종종 발생합니다. 갑자기 파트너가 반드시 필요하지 않은 다른 열정을 탐구할 공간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평생 학습에 투자하거나 세계를 여행하거나 낭만적인 관계보다 더 보람 있다고 느껴지는 방식으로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와 신체적 웰빙 또한 혼자 지내기로 선택한 많은 노년 남성들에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만성 질환을 겪거나 단순히 신체적, 정신적 웰빙을 지원하는 특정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남성은 인기 있는 레딧 스레드에서 심장마비 후 혼자 지내는 것이 자신의 건강에 완전히 집중할 수 있게 해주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엄격한 운동요법을 시작하고 식단을 크게 바꾸었는데 파트너의 선호도나 습관을 고려해야 했다면 이러한 변화를 만들기가 더 어려웠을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건강을 독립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많은 남성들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환경, 일정, 삶의 속도를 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수용해야 할 걱정이 없으므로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자신을 더 잘 돌볼 수 있습니다. 기대에 부응해야 하는 압박감을 피하면서 많은 노년 남성들은 결혼, 함께 집을 사는 것, 자녀를 양육하는 것과 같은 관계에 수반되는 사회적 압박감을 피하게 되어 안도감을 느낍니다. 이미 경험해 본 사람들에게는 그 순환에 다시 들어가는 것이 압도적이거나 단순히 불필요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한 남성은 결혼, 자녀, 집 등 이미 체크해야 할 항목은 모두 완료했습니다. 이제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해야 하는 압박감 없이 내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라고 게시했습니다. 이러한 남성들에게 혼자 지내는 것은 자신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전통적인 기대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사회적 규범이나 다른 사람들이 기대하는 시간표에 순응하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정착하라는 외부 압박 없이 자신만의 속도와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자신만의 독특한 삶을 받아들입니다. 나이든 남성들은 진정으로 자신의 욕망과 가치에 맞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12번째, 마음의 평화와 정신건강. 많은 나이든 남성들에게 싱글로 지내는 것은 정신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관계는 보람있지만 스트레스와 불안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논쟁, 타협, 감정의 기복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50대 후반의 한 남성은 수년간의 관계 문제 끝에 얼마나 더 평온하고 행복한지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혼자 지내면서 그는 자신의 삶이 드라마가 없고 마침내 수년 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마음의 평화를 찾았다고 묘사했습니다. 이들에게 싱글로 지내는 것은 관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 건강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고독이 관계의 감정적 요구 없이도 번성할 수 있는 수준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그들은 긍정적인 정신 상태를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기쁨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참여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13번째, 익숙함에 대한 편안함. 남성들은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삶의 편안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집, 일상 또는 일상적인 습관 등 자신을 위해 구축해왔습니다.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생활 방식, 습관, 선호도에 적응해야 함을 의미하며 이는 수년간의 독립 후에는 벅차고 불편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한 신사는 혼자 산 지 오래되어 자신의 방식에 익숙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편안하고 예측 가능한 삶을 구축했으며 다른 사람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은 향상보다는 방해처럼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나이든 남성들은 종종 익숙함에서 위안을 찾습니다. 그들의 일상은 안정감과 통제력을 제공하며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그것을 바꾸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편안함이 가장 중요한 삶의 단계에 도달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싱글로 지내는 것은 다른 사람의 필요나 생활 방식에 타협하거나 적응할 필요가 없도록 보장합니다. 14번째, 또 다른 가정을 꾸리거나 다시 시작하고 싶지 않은 마음. 나이가 지긋한 남성들 중에는 새로운 가정을 시작하거나 심지어 복잡한 가족 관계를 감당하는 것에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남성은 자녀를 다 키운 후 새로운 관계에서 또 다른 가정을 부양하거나 양육해야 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에 질색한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미 결혼과 육아 그리고 그에 따른 모든 책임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는 조용하고 부담 없는 삶을 즐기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배우자가 자녀를 데려오거나 정착에 대한 기대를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은 많은 이들에게 벅찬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대신 그들은 새로운 가족 관계의 의무나 나이 들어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어려움 없이 자유를 누리고 자신에게 집중하며 개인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15번째, 문화적, 사회적 낙인 감소. 과거에는 특히 나이든 남성이 독신으로 지내는 것에 사회적 낙인이 따르는 경우가 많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크게 변화했습니다. 오늘날에는 나이든 남성을 포함하여 사람들이 독신으로 남는 것이 사회적으로 더 용인됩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제 사회의 판단이나 압박에 대한 두려움 없이 독신으로 지내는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느낍니다. 한 남성은 젊었을 때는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결혼하라는 압력을 느꼈지만 이제는 전통적인 길을 따라야 한다는 생각 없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자유를 더 많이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태도의 변화는 많은 나이든 남성들에게 독신 생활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더 이상 관계에 대한 획일적인 이야기는 존재하지 않으며 남성들은 독신으로 사는 것이 삶에 무언가 부족하다는 낡은 개념을 거부하는 데 점점 더 편안함을 느낍니다. 대신 그들은 그것을 자신의 조건에 따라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의식적인 선택으로 여깁니다. 결국 많은 나이든 남성들이 혼자 남기로 결정하는 이유는 앙심, 두려움 혹은 체념 때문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며 낭만적인 파트너가 반드시 포함되지 않아도 행복을 찾는 것이죠. 세상은 종종 우리에게 짝을 이루라고 압력을 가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자신에게 맞는 길을 당당하게 선택하는 모습은 보기 좋습니다. 만약 혼자 남는 것을 고려 중이거나 이미 혼자라면 혼자가 아니며 분명히 무언가를 놓치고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아두세요. 오히려 자유, 기쁨, 그리고 만족으로 가득 찬 진정으로 살아야 할 삶을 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아래 댓글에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저희가 여러분처럼 멋진 사람들에게 더 많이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